아까 좀 되겠다.
우리 가족은 고민 끝에 집에서 아이를 낳기로 결정했다.
출발 시간 물어봐야지.
예.
나가야 되니까.
예, 아, 그럼 선생님 출발 시간이 어떻게 됐어요? 열두 시 십 분이요?
서울에서 조산사 선생님이 오시기로 하셨다.
예.
열두 시?
네, 일단 열두 시 십 분쯤에 저기 출발을 한다는데 확실하지 모르니까 좀 이따 연락 준다고 확실해지면.
어. 공항대기 백사 번이야. 그 이제 백사 번이면은 일이니까
그런데 서울 공항 사정도 좋지 않은 모양이다. 남편은 모든 인맥을 총동원한다.
아는 사람 있겠죠?
조산사 선생님이 빨리 와야 되는데 오셔야 되는데 비행기 때문에 그게 어떻게 될지 확실하게 알지 못하는 게 문제죠.
비행기 때문이래.
비행기가 결항돼가지고 선생님만 비행기 타시면은 뭐 이제 걱정 없을 것 같은데. <laughs>
사실 난 둘째를 가졌을 때 집에서 아이를 낳고 싶었다. 하지만 제주도에서 가정분만은 쉬운 일이 아니었다. 그래서 선택한 서울행이었는데.
처음 계획대로 집에서 이렇게 날 수 있어서 오히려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좋은 애한테도 좋은 경험이 될 것 같고 그래요. 그래도 집에서 낳는다고 하니까 <laughs> 걱정은 좀 많이 돼요.
날 위해서 일하는 남편. 이런 남편의 모습을 보는 게 얼마나 행복한지 난 결혼을 해서야 알았다.
<laughs> 이거 어떡하면 좋아.
아, 이렇게 사람 있어 그래도.
<laughs> 옥돔 박살났어 이거. 옥돔이 원래 굽는 게 힘들거든요. 요령이 있어야 되는데. <laughs> 미역국 맛있게 됐어?
아니, 아니.
근데 보통 애기 낳고 나서 미역국 먹는 거 아닌가?
아, 애기 잘 나라고 미, 미끄럽게.
아, 아 미끄럽게 잘 나라고 그런 거야.
시험 볼 때는 미끄러지니까 안 먹어도 애기 날 때는 잘 나오라고 먹어야지.
아, 먹고. <laughs> 여보세요? 아, 선생님 비행기 뜬대요? 아, 지금 오실 수 있는 거예요? 아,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그럼 기다리고 있을게요. 이제 아파도 돼? <laughs> 진통 있으면 와도 된다고.
그냥 그, 그 아니야, 그 출발한다고 얘기 들을 때까지는 풀려.
아, 맞다, 맞다. 조금만, 조금만 더 기다려요. 얌전히 있어야 되겠다, 그지? 아, 이제 배가 떴다. 뭐 이렇게 해야 되겠다.
그래도 역시 난 얌전히 엉덩이 붙이고 앉아있을 성질은 못 되나 보다.
아기를 낳기 전에 해야 할 일들이 하나 둘 머릿속을 맴도는데 어떻게 가만히 앉아있을 수 있겠는가.
음, 음, 맛있는 것 같은데?
드디어 기다리던 조산사 선생님께서 서울에서 오셨다.
네, 안녕하세요.
무슨 꿈꾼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배 안 아프세요?
예, 괜찮아요.
괜찮으세요?
예, 어떡해.
빨리 아파야 될 텐데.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 너무 반가워요. 아, 눈물 나. 아,
양수가 터진 지난 새벽, 난 정말 힘들었다.
들어가세요.
네.
예.
예? 아, 뭐, 아, 그, 뭐, 꿈에서 만났던 분 만나니까.
청진기 소리라 굉장히 멀리 들려요.
사실 난 병원 분만대 위에서 아이를 낳는다는 건 꿈에서도 생각하기 싫었다.
가만히 들으면 들려요.
그런데 병원이 아닌 집에서 낳을 수 있다는 사실은 나에게 행운이다.
하자, 赤ちゃんの時 で は、赤ちゃんの時これやった。はちゃん、日本のうちはこれで遊んだでしょ。
가서 센 거예요.
양수가?
지금 좀 아프시죠?
네.
음, 지금 삼 센티미터 열렸는데요. 진통이 걸려야지 내려오지.
자궁이요? 혹시 집에서 수중분만 같은 거 가능?
할 수 있어요.
그래요?
집에서 하시면 되죠. 욕조 있으시죠?
그럼 역자 있으니까 좀, 예, 준비 그런 거 할게요.
네, 한번 볼게요. 네. 좀 추워서 히터를 좀 갖다 놔야겠어요. 추워갖고 아기 날 때까지.
집에서 낳는다는 사실만도 행복한데 수중분만을 할 수 있을지도 모른다.
아, 이것도 청소하세요.
예, 청소하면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음. 청소하면 진통 걸릴까요?
아니, 아니요, 저기, 수중분만, 예.
그거, 그 얘기? 아, 여기서? 아, 그럼요.
아, 그래요? 아, 어떡해.
어.
그날 밤,
아니면 여기 마당, 마당 계속 도세요.
아, 우리 마당이, 마당이 낫겠네. 예.
탑돌이 하듯이.
아.
걸어 다니세요, 손잡고.
돌리고 돌리고. 그래, 좀 움직이는 게 더 편한 것
이제 자궁 입구는 오 센티미터가 열렸다.
같아. 어머.
월요일날 오신대.
응?
월요일날 오신대.
아, 진짜?
바꿔주신대?
<laughs>
어머, <laughs> 경문났다, 경문났다. 이제 막연하다. 월요일에 바꾸시니 어떻게 말했어?
어, 엄마 오시면은 애기 낳고 힘든데 앉고 앉아야 되고 하니까 불편하니까 그냥 월요일날 오시라고 했죠.
응.
<laughs>
아, 잘했어. <laughs> 역시 짱. 아, 한국에서 며느리를 하려면요, 남편이 이렇게 잘 도와줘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예, 안 그러면 못하겠어요, 며느리를. 아, 언니, 이거 절대로 시어머니, 시어머니 보시면 안 돼.
<laughs> 맞아.
음.
근데 한국에서 시어머니 어렵죠?
예, 어려운 것 같아요. 근데 애 낳고 나서요, 좀 편안하게 그냥 쉬는 게 우선이니까.
음,
저 만약에 옆에 계시면은 뭐 좀 조금이라도 더 움직이게 되고 그런 거 있잖아요.
맞아요.
네, 음, 막 괜찮다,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그래도 신경을 쓰게 되니까요. 음. 뭐 진짜 친정엄마면 엄마 목 말랐어, 냉장고에서 물 한 잔만 갖다 줘, 이게 되는데, 아, 시어머니 좀 물 좀 먹고 올게요. 아, <laughs> 이렇게 되잖아요.
어머니. 아프니까 밑에도 아프고 뭐.
아, 이거 그거 막 이러면서 <laughs> 물 좀 먹고 올게요. 이렇게 되잖아요.
지금 내 남편은 옛날 아버지들이 그랬던 것처럼 곧 태어날 아이를 맞이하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다.
네, 지금 막 기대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출산에 대해서 지금 긍정적으로 생각하니까 막 날 때는 아프겠지만은 지금 즐거운 마음으로 기다려주는 그런 거 있죠. <laughs> 즐거워요.
정말 엄마가 된다는 건 축복인 것 같다.
어.
나 뚱뚱하게 나오면 안 되는데?
본격적인 진통이 시작된 지 두 시간.
일로 서, 일로. 너무 어둡다.
그래서 바로
난 아이와 함께 했던 그 시간들을 기억하고 싶다.
어, 잠깐만 좀 옆으로 오지? 아까도 아팠는데 못 찍었어, 중간.
진통으로 아파하면서 보내기만은 왠지 뱃속에서 더 힘들어할 아이에게 미안한 생각이 들었다.
아, 표정이 웃음이 안 나와, 아파서.
하나, 하나, 둘.
아, 내 카메라도 찍어. 아, 아파. 맨 처음에 제가 바다에 들어갔을 때 너무 편안하고요. 아, 엄마 뱃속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스킨스쿠버에 푹 빠진 것 같고요. 또 애아빠 스킨스쿠버를 통해서 만나서 그런지 수중 분만 제일 저한테 어울리고 자연스러운 분만법이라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첫애를 수중 분만을 낳았었어요. 그래서 둘째도 자연스럽게 애를 낳는다면 수중 분만으로 그렇게 생각했죠.
대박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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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뜨거워요. 들어오시라 하세요. 이리 오시라 하세요. 아, 예.
이제 아기가 나올 준비가 다 된 모양이다. 어려운 고비는 지금부터다.
뜨거워. 뜨거워요? 응. 아, 좀 있으면 만날 수 있는데 이거 조금만 참으면.
음.
그래, 이제 몇 분 후면 만나게 될 내 아이를 생각하자.
음. 아, 나 괜찮아.
다시 시작되는 진통.
그냥 그냥 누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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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머리 뒤로 하고 누워.
아니,
하지만 열 달을 참고 기다려온 아이가 아닌가.
선생님 마음대로 하고, 하시고 싶은 자세 하세요.
아, 아, 아.
이완하고 몸에 힘 빼는 거 중요해요. 옳지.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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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옛날 한국 사람들은 저 신을 내가 다시 신을 수 있을까 하며 아기를 낳으러 들어갔다지.
후. 다리 힘 빼고 다리도 힘 빼세요. 옳지. 음.
진짜 안 올 땐 참 좋은데. <laughs> 편해.
좋죠? <laughs>
근데 지금도 무서워요. 무서운데 애 아빠 있고 선생님 계시고 마음 편해요 지금.
음. 어, 같이 할까? 어, 시작. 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더!
뱃속에서 내 이야기를 듣고 나와 열 달을 함께 웃고 울었던 아이.
열, 열하나, 열.
그 아이와 이제 난 만난다.
힘주지 마, 힘주지 마. 가만, 호흡해, 호흡해.
아,
아기들은 하늘에서 땅을 내려다보며 자기 엄마들을 선택한다지.
아, 아, 나 해봐. 나, 나, 아, 아.
하늘에서 나를 선택해준 내 아이.
응, 저,
만일 이 아이가 나를 선택하지 않았다면 난 이 아이의 엄마가 되지 못했겠지.
에, 에.
지금 이 순간 내가 여자라는 사실이 너무 감사하고 행복하다.
오, 미끄러지다.
고통의 깊이는 어느 정도 모르죠, 제가. 하지만 그래도 어느 만큼의 고통으로 아기를 낳는다는 거는 간접적으로 느낄 수 있으니까 서로의 소중함을 더 알아간다는 것 같아요. 그런 고통을 아, 안다는 게 제가.
아이를 낳고 이틀 뒤 서울에서 시어머니가 오셨다.
예, 안녕하세요.
아이고.
어디 우리 애기
엄마 저기 애기 안에 있어. 들어가.
손 닦아야 되는데 <laughs> 그냥 얼굴만 보고 우선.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당신의 첫 손자.
아이고 울어.
말씀은 안 하셨지만 아들 손주가 없었던 어머니께서도 은근히 기다리셨을 것이다.
야, 내 꿈에서 본 애하고 똑같다.
<laughs>
꿈에서 보셨어요?
아, 예, 얘들이 얼른 났단 말을 듣고 자는데 새벽녘에 잠깐 꾸는데 이 모습이 나오더라고. 아,
아들이라서 더 좋지 않으세요?
아, 좋게 좋죠. 근데 나는 그렇게 크게 구별을 안 해요. 아들이고 딸이고 건강하게만 나면 됐지, 잘하고. 근데 이제 뭐 제가 딸이고 큰애가 딸이고 얘가 아들 낳으니까 더 좋긴 하죠. <laughs> 부모 입장에선.
그래, 그게 진심이잖아요.
아니야.
아.
미, 저, 저 우리 예진이 때보다 훨씬 이뻐. 어디 어디 보자. 진짠가 가짠가 보자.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가짜 고추가 어딨어 있는데 있는지 없는지 봐자 보자 그래야지.
<laughs> 진짠가 가짠가 보자. 어디.
떨어져.
여전히 아들 선호 사상이 강한 한국에서 어머니의 아들 바람은 어쩌면 당연한 것이리라.
어이구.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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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이고 그래 얼른 덮자. 예. 처음 고치예요.
아, 처음 고추라고 말하는 게 맞구나.
<laughs>
<laughs> 아, 처음 고추라고 하는 게 맞구나.
근데 이렇게 방이 차갑냐? 산모 방이?
아, 여기 따뜻해, 이불 위에는.
아, 그래도
이게 솜이 두꺼워서.
더워갖고 좀 양말을 벗.
아, 근데
따뜻하게 하고 자야 돼. 너 이제 조리 잘해야 돼.
잘, 잘 때는 틀어야죠.
어, 추워, 아이고 추워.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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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사실 어머니께서 내려오신다고 하셨을 때 내 산후조리도 조리지만 난 아기 돌보기가 더 걱정됐었다.
너무 추울 것 같아서요. 걔는 굉장히 시원하게 기르더라고요, 애들을. 근데 나는 그냥 추울 것 같아서.
일본에선 아이를 시원하게 키우라고 하는데 한국에선 무조건 따뜻하게 키우란다.
<laughs> 저 좀 이따 나갈게요.
응, 애기 재우고 나와.
예.
산후조리도 이, 삼 일 지나면 움직이라고 하는데 한국에선 무조건 쉬어야 한단다. 이게 바로 문화적 갈등인가 보다.
아무래도 <laughs> 옛날 어르신들은 이제 따뜻한 거를 이렇게 원하시겠죠. <laughs>
물론 나도 어머니의 생각을 모르는 건 아니다.
애기는 저, 저,
모르겠어.
음.
조산사 선생님은 산모는 좀 따뜻하게, 애기는 좀 시원하게 키우는 게 좋다고
음.
그럼 둘이 따로, 따로 있어야 되네?
하시잖아.
<laughs>
음, 다 어렵다. 어떻게 해야 돼? 근데 그냥 나는 일본식으로 키울래, 한국식으로 키울래니까 내가 힘든 거지. 나는 아까도 어머님 계실 때, 아, 그냥 애 키웠던 대로 일본식으로 내가 편한 대로 키우겠습니다. 애 건강하게 잘, 자랐잖아요. 그 말이 여기까지 나올래다가 못했어.
아기 낳은 지 얼마 안 됐다고 해도 며느리라는 입장이 있다 보니 난 앉아서 밥상을 받기가 편치 않다.
네. 찬기가 많이 올라와.
어디 미쳐?
요거 요거 밑에 애들 이거 갖고는 안 되겠다. 좀 더 두껍게 깔어. 어른도 허리가 차가우면 안 되는데 이 꼬맹이들이 자기 체온 가지고 다 해야 되잖아. 너 밥을 왜 안 먹어?
밥상도 편치 않은데 또다시 아기 문제로 어머님께서 한 말씀 하신다.
그거에다 먹어.
자.
생각해보면 어머님의 중차대한, 그것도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첫 아들 손주니 그러시는 거겠지 이해도 된다.
손 덮어주려고 했더니 깨네.
어머니는 아기가 계속 추울 것 같으세요?
응, 나 추울 것 같아.
아들.
누군데 또.
어?
아유, 다 광고 내고 다녀, 자.
<laughs> 이백 점이야?
네가 아들 낳고 야 내가 축하받았다 야.
네?
네가 아들을 낳고 내가 축하받았다고
응, 그렇게 얘기하더라.
왜요?
서울에서. 아는 사람이면 다 축하한다 그러니까.
야, 집에서 났어?
손주 봤다고.
아, 애기 태어났다고요?
어.
음.
아니야, 딸 낳고 아들 낳았다고 이백 점짜리 아빠라고.
아이고 뭐야, 애기를 그냥 끌고 다녀?
<laughs>
야, 어저께 택시 타고는 운전기사가 이만저만한 서울 온다고 그러니까 뭐라는 줄 아냐? 아, 이거 이백 점짜리 <laughs> 며느리래. <laughs> 딸 낳고 아들 낳으면 이백 점짜리래요. <laughs>
이백 점짜리 며느리, 그건 나에게 중요하지 않다.
배고파.
지금 난 내 식대로 아이를 키우고 싶을 뿐이다.
음. 일본 사람보다 한국 사람들이 직선적으로 말을 하거든요. 근데 시부모라는 입장으로는 더 그게 시-, 직선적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어, 애 춥지 않나? 괜찮나? 하나만 더 입어 덮어주지, 덮어주는 게 낫지 않나? 이게 아니라 아이고 추워, 추워서 이래 막 이러면서 <laughs> 완전 제가 죄인이 되잖아요.
어, 어.
그 말투가.
오, 잠깐만, 잠깐만.
애기 자니?
사실 어머님이 누구 못지않게 내 걱정을 하신다는 것을 나도 잘 안다.
너 찬물 이 손에 대지 마라.
예?
찬물.
예.
산후조리에 찬물이 금물이에요.
나의 좋은 점만을 보려고 노력하신다는 것도, 그래서 내 앞에선 말씀을 아끼시는 것도 잘 알고 있다.
어질 인자고 인강하고 풀을 청하고 청강 어떠냐고 아버지가 물어보시더라.
예.
반대야?
네, 안 돼요.
<laughs>
왜?
아, 그, 저, 어저께 다 의사 여- 얘기 안 해주셨어요?
강의.
아, 아버님은 모르지.
아직이요? 그럼 어머님 얘기 안 해주시면 저희가 직접 해야 되잖아요.
그럼.
그러니까 지금 생각하는 거 부모가 우리가 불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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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아버님도 그거 어떠냐고 물어보는 거지. 그 둘 중에 하라 한 건 아니잖아.
두, 지금 두 개 말씀하셨어? 아, 그래? <laughs> 나는 청강 그거만 들었는데.
인강.
인가? 아니야, 아니야. 아, 그거 아니야.
알아서 해.
그 아버님한테 어머니 살짝 얘기해 주세요, 그럼.
아, 얘기했어 아까.
아, 그래요? 그럼 됐어요.
아까 얘기했어.
예.
쉬어라.
네, 어머님도 쉬세요. 아, 한국에서 어른들이 짓거나 아니면 자면서에서 많이 짓는다고 들었는데 저는 일본에서는 보통 부모가 짓거든요. 부모가 아무래도 제일 그 아이의 이름 많이 부르잖아요. 그래서 부모가 애정을 갖고 많이 생각하고 지은 이름이 어떤 이름보다 더 좋다고 나는 생각하거든요. <laughs> 그래서 그런 생각 차이도 있는 것 같아요. 뭐 한국에서 어른들 좋아하는 이름을 지으려고 하고.
사실 시어머니와 나 사이에 문제가 생기면 누구보다 힘든 건 남편이다.
어머니랑 그 부인 사이에서 이렇게 좀 힘들거나 그러진 않아요? 난처하거나? 부모님 사이에서?
그러니까 뭐랄까. <laughs> 그러니까 한국 며느리면은 아, 네 하고 뒤에서 이렇게 생각할 거를 좀 주장이 강하다고 할까요? 아니면 자기 표현을 잘한다고 할까요? 그런 게 있으니까 그럴 때는 좀 난감하죠. <laughs> 네, 그런 거를 또 나중에 뭐 뭐라고 안 하시니까 이해해 주시니까 괜찮아요. <laughs>
오늘 오일장에 가셨던 어머니는 며느리 반찬 준비하느라 고민이 많으셨단다.
그 그냥 된장국이잖아.
응?
된장국이잖아 그냥.
야채가 그거 내가 싫어하는 야채 아닌가? 아우? 뭐지? 난 좀 이상하던데.
아우 나오 근데 괜찮은데?
난 저번에 이상하던데 이거.
아니, 그냥 된장국 맛인데?
이 야채가 속이 울렁거려 먹으면 그 이상해 나는.
왜?
어.
그냥 된장국인데?
된장국은 좋은데 그 야채가 안 맞는다고.
응.
여기서 속이 울렁거린다니까?
국물 먹어, 국물 그냥.
이거 먹었잖아.
응.
그런 끈적끈적한 거 음식 원래 잘 못 먹는 게 많아서.
사실 입이 짧아 난 못 먹는 음식이 많다.
무슨 고민하셨어 오늘?
그 시어머니가 며느리 눈치 보는 거지 뭐.
뼈 있는 말을 하는 걸 보니 남편이 나에게 할 말이 있는 모양이다.
아, 근데 엄마가 뭐 하라면 그냥 네 하고 했다가 나중에 안 하면 되지. 아니다 싶으면은 처음부터 뭐, 뭐 해라면 아니에요 뭐 그럴 필요는 없지.
뭐가?
응?
이게 무슨 얘기야?
응? 아니 엄마가 뭐 하라고 하면은 그냥 네 하고 그냥 나중에 그냥 봐서 아니다 싶으면 안 하면 되는데 뭐 해라면은 그냥 아니에요 막 그러잖아 처음부터.
요즘 안 그러잖아 이제.
어저께 그랬지. 이름 얘기할 때 아, 싫다고.
그 전에 말을 했잖아 한 번.
응?
한 번 말을 한 거잖아 내가.
야 그럴 때는 그냥 생각해 볼게요. 그거 말한다고 정해지는 거 아니니까 생각해 볼게요. 그 다음에 아니 생각 그러니까
<laughs> 솔직해서 그렇지 뭐. 나는 생각할 생각도 없는데 그건 거짓말이잖아.
생각할 겨를이 왜 없어? 한 달이 남았지 아직.
아니 인간 인감인지 뭐 더 저기 뭐지? 인감이? 인강이?
인강
정강이? 그러니까 그거 딱 들을 듣거 아닌데 그걸 생각하겠어?
인강이하고 청강이하고. 아닌 건 아니 그 말을 해도 아니 생각해 볼게요. 그리고 나중에 아니 그냥 그런가 보다 하면 되지.
나는 그런 거짓말 안 하잖아 원래.
기껏 오셨는데 처음부터 사람들이 반대하면은 기분 안 좋잖아.
난 처음부터 반대했나?
응.
응.
그거는 아버지가 이제 생각해서 엄마한테 이름 어떠냐고 해서 엄마가 얘기해 준 거잖아 우리한테. 아버지는 상황 모르시는 거고 하니까 그냥 그 들으면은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그냥 생각해 볼게 하고 그냥 넘어가면 부드럽지. 이제 처음부터 아 아니에요 막 그러면은
아, 내가 애초에 말했잖아. 애 낳기 전에 얘기하라고.
거짓말을 못하는 내 성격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남편.
내가 얘기하라고 했는데 안 했잖아. 이번에 우리가 이름 짓겠다고.
사실 남편 말이 틀린 건 하나도 없다.
근데 애기 낳기 전에 그렇게 얘기했어야지.
하지만 혈혈단신 남편 하나 의지하며 이곳에서 살고 있는데 남편이 이럴 땐 정말이지 야속하다.
그냥 알아서 그냥 한번 생각해 본다고 넘어간 다음에 다음번에 얘기해도 되지.